Ever since I was born, been a spring flower's daughter. Hibernate till it's warm and the snow melts to water. But here comes a change, I can feel it inside. I see sun in the cloudless sky. So I open my windows and breathe in the breeze of March dancing on my.
Walk into the place, I spot you from a ways.
여러분, 그동안 제가 너무 본업 moment를 안 담은 것 같아서 오늘은 강북구청 아나운서 일하러 온 거 살짝 담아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촬영은 아니고 내레이션 하는 거라 가지고 생얼로 <laughs> 눈썹도 안 그리고 왔는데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에요. 영어 내레이션을 처음으로 맡겨주셔서 영어 내레이션을 하는 날인데 제가 또 최근에 그런 것들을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겠다 하고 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어 내레이션 한번 잘 다녀오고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would like to introduce program of Gangbuk-gu Seoul, the Republic of Korea, which aims to build a sustainable community. In this presentation, you will learn about the
I've been out of my head, can't get out of bed. Too much on my brain, but got it good, can't complain. It's like I'm losing my mind, and time's hard to find. What's a girl gotta do to catch a break up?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된 소식들을 알아보는 투데이 와글와글입니다. 아무리 좋아해도 똑같은 영화를 수백 번 보는 건 정말 보통 일이 아니죠. 열정도 기네스감이네요.
여러분, 저는 내일 포트폴리오를 찍습니다. 아나운서 포트폴리오를 최근에 안 찍다가 다시 찍게 됐는데 좀 요즘에 고민이 많아요. 아나운서 지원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거랑 상관없이 포트폴리오는 일단 이전 포트폴리오를 봤을 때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눈에 띄면은 그때는 포포를 갱신해야 될 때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내가 봐도 마음에 안 들고 내가 봐도 부족함이 보이는데 이걸 뭔가 가지고 중요한 원서를 쓸 때 이 포포를 낸다? 이거 자체가 좀 안 맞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갱신은 해놓으려고 합니다. 그래야지 내가 또 생각지 못한 기회가 왔을 때 지원을 해볼 수 있으니까요. 메이크업 샵도 안 가던 데 가고 의상도 제가 예전부터 한번 입어보고 싶었던 의상을 캡처해놨어서 그걸 지금 했는데 그 사진으로 생각했던 색이랑 너무 완전 다른 색인 거예요. 제가 생각했던 건 약간 화이트? 아이보리의 청순한 느낌인데 약간 너무 칙칙한 색깔이 와가지고 조금 망삘이긴 한데 근데 뭐 평소에 했던 거랑은 좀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평소에 했던 맨날 파란색 이런 경쾌한 색은 이미 평소에 많이 했으니까 뭐 그걸로 또 비슷한 느낌으로 다시 찍는 거는 별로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laughs> 된 김에 그냥 평소에 안 해봤던 좀 성숙한 느낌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했던 그림은 아니지만 그냥 포트폴리오는 아나운서를 계속 이직을 준비하고 한다면 주기적으로 찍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냥 오늘은 또 새로운 느낌으로 찍는다고 <laughs> 생각하고 다녀오도록 할게요. 그냥 이런 나의 모습을 보고도 어느 곳에선 좋아할 곳이 있고 또 아닌 곳이 있는 거니까 너무 개의치 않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헤메와 의상 대여까지 마친 상태고 이제 스튜디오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메이크업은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약간 헤어가 제가 머리를 잘라야 될 것 같아요. 머리가 너무 기니까 볼륨도 탱글하게 안 살고 좀 축 처지는 느낌이라서 머리를 빠른 시일 내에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포폴 찍거나 면접 보러 갈 때 발성 연습할, 목을 풀고 갈 공간이 없었거든요. 카페에서 연습하더라도 사실 발성을 제대로 해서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차가 생겼다. 그래서 차 안에서 발성이랑 목을 조금 풀고 가려고 합니다. 아무리 좋아해도 똑같은 영화를 수백 번 보는 건 정말 보통 일이 아니죠. 미국 남성이 이 어려운 일에 도전해 신기록까지. 오늘 포트폴리오를 잘 찍고 오겠습니다. 우.
여러분 안녕. 저는 씻고 와가지고 홈케어를 해주려고 합니다. 제가 보여지는 직업을 하다 보니까 진짜 이것저것 관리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경락샵도 다니고 요즘 두피 관리샵도 시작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제가 자기 관리를 완전 잘할 거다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것저것 많이 하는 건 맞지만 또 제가 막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특히 다이어트 관련된 거. 저는 엄청 마른 편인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막 각 잡고 다이어트를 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저는 다른 곳은 다 말라서 보이지가 않는데 제가 뱃살이 엄청 있어요. <laughs> 근데 다른 뭐 팔이나 이런 데는 살이 찌면은 사람들이 딱 살찐 걸 아는데 뱃살이다 보니까 사실 남들한테 보여지기에 이렇게 흉하거나 <laughs> 그러진 않아가지고 그냥 저 혼자만 <laughs> 알고 있는 그런 뱃살이 있는데, 되게 건강하게 자기 관리 잘 하시는 분들 뭐 인스타나 유튜브 보면 이렇게 막 복근 있고 허리 라인이 이쁘고 이런 걸 보면은 아 저도 그런 건강한 몸매를 갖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또 크롭티 입거나 약간 딱 붙는 옷 같은 거 입을 때 뱃살을 항상 주섬주섬 <laughs> 숨기는 내 자신이 싫을 때가 있어서 나름 뭐 필라테스를 하거나 운동을 할 때도 뱃살 빼는 운동 위주로 많이 해달라 이렇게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또 저는 막 과하게 먹는 스타일이라서 살이 찌는 건 아니다 보니까 이게 뭔가 체질적인 문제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운동이나 뭐 식단 이런 것보다도 그런 식으로 체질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한의원을 가는 게 직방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한의원을 다녀왔습니다. 아직 이 영상에서는 담지 못하고 다음 브이로그쯤에서 담을 것 같은데, 확실히 한의원의 도움을 받으면 좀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다, 관리를 할 수 있다라는 의견이 많아서 갔는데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이게 제가 한의원 가가지고 처방받아온 한약이에요. 요즘 이거 진짜 열심히 먹고 있는데 이게 제 체질에 맞춰가지고 딱 만들어주신 한약이다 보니까 시중에 나와 있는 그 어떤 뭐 다이어트 보조제 뭐 이런 것보다 그냥 가장 건강하게 나에게 딱 맞는 방식으로 체질을 개선하고 내가 고민인 부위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다이어트 방식인 것 같더라고요. 전현무 님도 이 다이어트 한약을 따로 챙겨 먹는다는 걸 제가 봤었는데 요즘 제 체질에 맞춰서 먹고 있는 다이단 한약이고, 요즘 워낙 뭐 다이어트 보조제 이런 게 많기는 한데 저는 성분적인 거에 대해서 지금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분명 나중에 무언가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심이 있는 편인데, 좀 한의원에서 처방해 준 거다 보니까 그런 성분적인 부분에 대한 고민에 있어서 자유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을 놓고 좀 꾸준하게 복용을 하고 있고요. 이건 일반 한의원이랑 다르게 다이어트 전문 센터처럼 다이어트 관리에 딱 집중화돼 있는 다이어트 전문 한의원인데 제가 다녀왔는데 진짜 역대급으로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서 다음 vlog에서 좀 자세하게 또 보여드리고 후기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아무튼 저는 요즘 이렇게 여기서 주신 바이단 제품들 챙겨 먹으면서 체질 관리부터 해서 좀 건강하게 살 빼는 방법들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저번 vlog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방 꾸미기 프로젝트를 대대적으로 진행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하나 산 건데 스위치를 예쁘게 꾸미는 거거든요. 스위치가 좀 보기 흉할 수 있잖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트가 스위치인 거거든요. 너무 신기하죠? 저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서 한번 설명서를 읽어볼게요.
Ever since I was born, been a spring flower's daughter. Hibernate till it's warm. And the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챌린지유님이 이번에 침대 <laughs> 베개 커버를 런칭하셨다고 해서 바로 구입해봤습니다. 제가 이 포 식스 먼스 요 비즈 베개를 진짜 사랑하거든요. 이 실버에다가 큐빅 박혀있는 게 너무 제 취향이라 사랑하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원단이 이쁘긴 한데 정말 <laughs> 오래 쓰니까 이렇게 너무 지저분해진 거예요. 이걸 대체할 만한 걸 못 찾다가 딱 요 챌린지유님이 만드신 요걸로 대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바로 갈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런 실크 베개 처음 써보는데 너무너무 일단 비주얼적으로 합격이고요. 써보고 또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너무 보석이 아까워서 보석을 떼고 있어요, 가위로.
snow melts But here comes the change, I can feel it inside. I see sun in the cloudless sky. So I open my windows and breathe in the breeze of March dancing on
거의 포넬라인 느낌으로다가 <laughs> 단추? 보석을 다 제거했습니다. 더러운 보자기가 되었네요. 이렇게 보석들은 따로 모아놓고 나중에 써먹을 겁니다. 여러분, 저 지금 북토크 하는 곳에 장소에 도착했어요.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잠이, 잠이 갑자기 와가지고 지금 차에서 한 삼십 분 자다가 이제 좀 정신을 차리고 슬슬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좀 근처에 카페에서 샌드위치 같은 거 사 먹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너무 떨리네요. <laughs> 이 평일 퇴근한 늦은 저녁에 와주셨는데 좀 유익하고 실망스럽지 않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서 아, 어떻게 할까 이것저것 또 고민도 되고 무슨 부담을 <laughs> 하나를 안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또 음, 이걸 이겨내면 또 한층 성장할 수 있고 또 씀씀이 분들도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뵙는 게 진짜 흔치 않은 일이니까 소중한 시간으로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